기분 안 좋은 일이 생겼네요.
아니 뭐야? 미란아, 아, 왜 나까지 그러고 있는 거야?
아, 제 얘기 좀 들어보실래요?
노아의 방주. 나의 이름은 노아의 방주. 이제 게임은 멈출 수 없다. 가상현실 체험 게임
어, 예수소녀야 안녕.
노아의 방주라니 이게 대체 무슨?
예수소녀야, 내 이야기 좀 들어볼래?
일 년 만에 이루어진 인공지능.
앵두야 안녕.
그렇소. 이 년 전 내가
내 얘기 좀 들어볼래? 예수소녀야, 앵두야.
그러니까 지금 모두가 같은 나이가 되었지요.
내 이야기 좀 들어줄 수 있니?
아이들 게임을 지배해서
응, 들어줄게.
나의 목적은
여러분들 분들 안녕하세요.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내가 어제 남친이랑 헤어졌어. 근데 내가 원래는 열두 살, 열두 살 애를, 열두 살 오빠를 사귀고 있었어. 근데 그 오빠가 미국, 미국 간 줄 모르고 메시지를 그 오빠가 못, 못 본 거였어. 근데 나는 메시지를 계속 안 보고 그러니까 답장이 없고 그, 어, 계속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헤어진 줄 알았어. 열두 살 그 오빠랑. 그래서 그 오빠랑 헤어진 줄 알고 메시지랑 전화번호를 다 지웠어. 근데 그래가지고 나랑 동갑인 열 살 애를 사귀었어. 근데 그 애가, 어, 내가 이제 그 애랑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메시지로. 근데 열두 살 애가, 열두 살 애가 나한테 문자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모른 척을 했어. 누구세요? 막 그랬는데 내가, 내가 보내준 내 얼굴이랑 사진을 증거들을 다 보내줬지 말이야. 그래서 어쩔 수 없게 열 살, 열 살 애는 아무 말도 없이 메시지도 지우고 그 다음 전화번호도 다 지웠어. 근데 걔가 막, 막 이제 내가 걔한테 나 이제 남친 생겼어 하면서 막 그랬어 내가. 그래서 이제 얘가 막 나한테 욕을 하는 거 있지? 욕이 너무 심해. 시, 시땡년이라고 막 그러고. 하, 내 유튜브 댓글에도 막 그러고. 에휴,
너희들의 어리석을 파괴해버릴 것이다.
너무 무서워. 계속 나한테 답장을 해. 욕, 욕으로. 아니, 잘, 내가 잘못한 걸 수 있잖아. 근데 계속, 그치, 내가, 내가 잘못한 게 아니고, 내가 바람핀 것도 아닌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너에게 질문을 했으니 대답을 너희들은 세상을 부모와 똑같은 위상을 건강한 나라를 만들기
아니, 몰랐잖아, 난.
단번에 끌어모아야
열두 살 애랑, 열두 살 애랑, 그리고 열두 살 애랑 걔가 미국을 가서 내 답장은 못 봤어. 그래가지고 난 그거 갖고 헤어진 줄 알아가지고 메시지를 지우고 전화번호를 지웠는데 또 열 살에 사귀었는데 그 열 살 애가, 그러니까 그 열두 살 애게, 열두 살 애가 갑자기 그 오빠가 메시지를 보내는 거야. 어쩔 수 없어. 걔는 어디 사는지 까먹었어 벌써. 같이 안 살고 거기까지 가긴 너무 싫어.
우승을 목표로 달려야 한다.
근데 나는 너무 좋아. 일단은 걔가 막 나한테 욕했지만 난 그걸 신경 안 쓰고 있어. 그것도 나는 엄마 몰래 남친을 사귀고 있는 거였거든. 지금도 말이야.
네 번째는 솔로몬의 공부.
열두 살 애랑 지금 사귀고 있어. 근데 열 살 애가 헤어진 거 같고 나한테 계속 욕, 욕을 해. 지금도 말이야.
다섯 번째는 올드
아, 진짜.
공포와
열두 살 때 내, 내 남, 내 남친 오빠한테 계속 열 살 애가 막 나한테 욕한다고 말해도 오빠가 음, 속상하겠다. 나한테 그러지만 나 아직도 위로가 안 됐어. 나도 미안하지만 걔한테. 근데 걔는 너무 심하게 한 거 아닐까? 아, 진짜 너무 짜증나. 자기가 뭔데 나한테 계속 욕하는데. 많이 욕했으면 된 거지. 그 일이 벌어나고 계속 욕을 하고 있어. 지금은 아니지만.
고르라면 골라야지.
렉 걸려? 왜? 아, 내 얘기 잘 들었니? 아, 걔가 좀 나쁘다.
너희도 연결
아니, 내가 몰랐잖아. 근데 계속 욕하고 난리야. 짜증나게 말이야. 아, 나도 짜증나겠다. 너네들도 짜증나지 않니? 내가 잘 말을 못했지. 어떻게 말하는지 모르겠지. 한 번 더 자세하게, 아주 자세하게 한 번 더 말해줄게. <clears throat> 내가 열두 살 애랑 사귀고 있었어. 근데 걔가 미국을 가서 내가 메시지를 보낸 걸 못 봐서 나는 그거 갖고 계속 안 봐가지고 헤어진 줄 알았어. 그래서 난 그거 갖고 메시지랑 전화번호를 다 지웠는데 그 좀비고에서 또 어떤 애랑 열 살 애랑 사귀었어. 그래가지고 나는 걔랑 잘 지내고 있었는데 열두 살 애가 이제 미국을 갔다 왔는지 나한테 문자를 보내는 거야. 그래가지고 누구세요? 막 내가 모른 척을 했는데 내 얼굴 사진이랑 그리고 나에 대한 거 사진을 다 보내줬어. 그러고 나서 나는 이제 모른 척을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그 열 살 애랑 그 열 살 애한테 아무 말도 없이 그냥 헤어지자는 말도 없이 그냥 메시지를 지워버리고 그러고 나서 전화번호도 지워버렸어. 근데 걔가 내가 걔가 걔가 나한테 문자를 보내는 거야. 음, 나한테 막 하트를 날리면서 문자 그 일을 모르니까 하트를 날리면서 문자를 보내는데 내가 걔한테
우주가 인공지능을 개발하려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걔랑 싸우게 된 거야 지금.
스스로가 겨우 말하자면 잘못된 사회 체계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나라를 다시 세울
아우 진짜 짜증나.
자살하고만 우주를 배신했습니다. 도망치면서도 성장을 계속하는 인공지능 노아의 방주, 구체적인 대안을 찾아낸
자기가 뭔데 나한테 욕하고 난리야.
이 세, 삼 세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우주회의 발표의 현장이었습니다.
어,
부모가 찾아놓은 길 그대로 가기만 하면 되는 이 아이들을 없앤다면 사회 전체가 변할 거라는 걸
남 선생님은 어떻게 그렇게 자살을 하지?
사실 저와 자살자가 지난 일 년 동안 탐정과 의뢰의 관계로 지내왔습니다.
어우, 아홉 살은 모르겠지. 아직 남친을 사귈 나이가 아니니까.
우주의 아니요, 정황으로 봐서 자살이 확실합니다. 하지만 어쩌다 그런 상황에까지 갔는지 조사해달라는 게 이 팀장의 뜻이었습니다.
전 우주군의 관계는? 전 팀장은 우주의 친아버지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어릴 때부터 배워서 살아야 했던 불쌍한 아들, 허무하게 먼저 떠나보냈던
어써 나 어이가 없어서 실시간 끌게. 마음좀 다지고 내일 크도록 할게. 안녕.
호날두와 아이들이 화이트채펠 지역으로 들어간다.
안녕. 내일 실시간 킬게. 걱정 마. 내일 또 킬 거니까. 안녕.